띠띠띠띠띠띠띠.
아빠, 이거 때,
어. 응.
아빠, 아빠, 그분들. 아빠,
전화 끝났어? 응? 전화 끝났어?
아빠, 태대, 태대, 짜자,
짜자.
까,
끝.
태대,
아빠 전화 끝났어?
응.
음. 승우야, 그러면 할머니한테 전화해볼까? 여보세요?
아빠,
여보세요?
태대, 태대, 네베.
승우 또 누구한테 전화해볼까? 삼촌한테 전화해볼까? 삼촌, 여보세요? 삼촌, 여보세요? 여보세요? 까까 사주세요. 까까 사주세요.
까까대,
음,
까까대.
음.